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3장 1절로 15절 말씀 중에 9절로 10절 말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예배 나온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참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참 한결같이 이 인물들이 참 복잡합니다. 어떻게 보면 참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 같기도 하고 참 선한 사람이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같은데 또 나중에 보면 비겁해지고 믿음 없는 사람으로 또 치부되는 그런 모습들을 또 보게 됩니다. 정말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어떤 사람이 나쁜 사람인지 참 평가하기 힘든 그러한 인물들이 참 많지요, 성경에는요. 어떻게 보면 우리 모두가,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복잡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는 우리가 참 어떤 모습을 보이고 또 어떤 사람의 상황 속에서는 또 다른 모습을 보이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 성경의 인물을 통해서 우리 깨닫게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성경에서 참 복잡한 인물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그 복잡한 인물 중에 아주 큰 획을 긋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솔로몬은 오늘 본문 3장 1절을 보면 애굽 여인과 정략 결혼까지 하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어기는 그러한 행위였습니다. 게다가 또 3절에 보시면 우상숭배의 온상지인 이 산당에서 제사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말년에는 계속되는 우상숭배로 나라가 쪼개어지고 또 망국의 길로 걸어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망국의 길을 여는 정말 중차대한 역할을 바로 이 솔로몬이 감당하더라 이거죠. 이렇게만 보면 솔로몬은 야, 나쁜 사람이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 중에서 빛나고 있는 여러 인물 가운데 이 솔로몬은요, 오실 예수님을 예표하는 표상이었습니다.
그는 여호와를 사랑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음성을 듣기를 또한 즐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솔로몬은 부친 다윗의 법도를 따라 행함으로 이스라엘의 거룩한 전통과 또 역사를 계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1000번제를 드렸던 사람이었죠. 여러분, 이 1000번제는 절대로 1000번 드린 번제라는 말이 아닙니다. 어떤 숫자의 개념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떤 경우에는 새벽 기도를 1000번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로 이것을 해석해서 우리가 또 그렇게 하는 그런 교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또 감사헌금을 1000번 하는 것을 1000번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지만 그것은 성경을 잘못 이해한 그런 해석한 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드리는 예배와 또 헌금의 어떤 횟수를 통해서 당신의 백성을 만나주거나 또 축복해 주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이런 식의 1000번제는 다분히도 무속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식의 이 종교심을 부추기는 정말 위험하고도 이 잘못된 의식인 것이죠. 이 본문의 1000번제는 1000마리의 번제를 바쳤다는 것으로, 즉 한 개인이 바치는 게 아니라 전 국가적인 제사를 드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 이 기브온에는 이 회막과 놋제단이 있었죠. 그리고 1000이라는 이 숫자는 성경에서 이 충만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제사를 기뻐 받으셨습니다. 상징적으로 보면 온전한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숫자나 어떤 물질의 어떤 많고 적음 어떤 그런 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이 솔로몬의 이 예배는 아주 온전한 예배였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때는 밤이었습니다. 그날 밤에 우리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구하고 또 응답으로 구한 것을 얻게 되는 장면을 오늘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솔로몬의 기도를 우리가 한번 잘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 본문 열왕기상 3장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기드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이 같은 하나님은 살아계신 축복의 인격자이심을 잘 나타내 주고 있는 이 말씀이 바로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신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이 뭐가 자기가 잘해가지고 하나님이 찾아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솔로몬은 말씀드렸다시피 애굽 여인과 이 결혼한 직후입니다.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또 산당을 폐하지 않는 그런 우상숭배의 흔적을 고스란히 남겨두었던 솔로몬이었습니다. 자기 정략 결혼했던 부인들이 내 우상을 좀 섬기게 해주세요. 내 신전 좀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뭐 다 만들어줬던 장본인이 바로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솔로몬을 찾아오시고 기도의 물꼬를 틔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은혜의 축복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일찍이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은 이렇게 솔로몬을 가르쳤죠. 우리 역대상 29장 11절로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생명이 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시작이 있고 진행이 있고 마침이 있다라는 것을 잘 가르쳐주고 있지요. 하나님의 손에 나의 나됨 명예와 부와 귀와 또 수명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도 오늘날 우리를 찾아와 주십니다. 기도의 시작은요, 이렇게 하나님이 찾아오심으로 비로소 시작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사실 우리의 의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찾아오심에 대한 반응으로 나타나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자 우리를 찾아오신다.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대한 그것에 이 기도를 올려드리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찾아오셔서 선택의 자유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그의 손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을 선택할 축복의 자유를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이것은 인격적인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일방적인 것을 선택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죠. 마태복음 21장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건 다 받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 구할 자유까지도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가? 아니, 이런 것까지 구해도 되나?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선 여러분들의 필요한 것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꼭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 답이 틀릴까 봐 문제를 못 푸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예 내가 틀리는 걸 못 보기 때문에 이거를 도전을 못하는 그런 성향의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질러 봐야 됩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계속 하는 겁니다. 내 구할 거 구하고 뭐 이러다가 우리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아예 기도조차 안 하면서 무슨 역사를 바라고 무슨 어떤 축복을 바랄 수가 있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 소리가 있지요. 어떤 권사님이 그렇게 기도를 하더래요. 복권에 당첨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목사님이 물었다고 합니다. 아니 권사님, 복권은 사셨습니까? 아니요. <laughs> 그냥 기도만 하고 있는 거예요. 복권 안 사면서. 그런 모양새와 똑같다 이거죠. 여러분 고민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필요한 것을 먼저 하나님 앞에 다 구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아서 걸러서 다 응답해 주심을 믿고 먼저 기도부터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또 우리 솔로몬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는 겸손에서부터 시작을 하죠. 우리 열왕기상 3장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아멘.
솔로몬은 자신이 이렇게 왕이 된 것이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왕이 될 수 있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지요. 자기를 높이지 않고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기를 낮췄다 이거죠. 그 아버지 다윗도 자기를 낮추는 그러한 하나님의 이 사람이었는데, 이 솔로몬도 그것을 배우고 또 교육받아서 어떻게든 자기를 낮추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보통 다 그렇습니다. 어떻게든 자기를 높이려고 합니다. 높아지려고 하죠. 그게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 창세기 이 처음에 나오는 이 아담과 하와의 그 사건에서 선악과를 따먹는 그 역사부터 시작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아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것을 따먹는 날에는 선악을 분별할 줄 알고 영의 눈이 뜨일 줄 알기에 나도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나도 높아질 수 있어, 뭐 하나님만 높으면 나야, 나도 높아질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심리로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짓게 되지요. 그러므로 쫓겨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와 함께 나와 같이 될 수 있다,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인간의 사상을 하나님은 그냥 보지 아니하시고 탁 치십니다. 그래서 쫓겨납니다. 그래서 인간이 당하는 그런 고통들을 이 아담과 하와가 당하면서 삶을 살게 되지요. 그리고 또 노아의 방주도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다 뭐 하나님과 같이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 자이언트들이 힘으로 왕이 되고 힘이 있으면 세상을 다 제패할 수 있다 뭐 이러면서 막 의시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노아의 방주를 짓게 만드시고 그 모든 사람들을 다 쓸어버리시고 쳐버리시고 노아의 방주는 점점 점점 높아지게 만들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 위에 또 어떤 역사가 있었습니까? 아, 우리 이제 물로 심판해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이 물로 심판해도 우리는 높이 탑을 쌓아가지고 우리는 살아갈 수 있어. 물이 아무리 심판해도 우리 모여서, 하나님은 흩어져서 번성하라고 했지만 우리는 모여가지고 어찌든지 탑을 쌓고 이 중심으로 물의 심판이 오면 탑에 올라가서 살아남자라고 바벨탑을 짓지요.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도 탁 치죠. 언어를 흩으심으로 다 흩어지게 만듭니다.
그 이후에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또 모으시는 역사를 보여주시는 게 신약의 오순절날, 우리 성령 충만함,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그 온 디아스포라 모든 유대인들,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다 한 말로 알아듣게 되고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게 되는, 또 예배드리는 그런 역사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항상 어떤 문제가 있으면 반드시 성경도 보시면 다 반드시 해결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러한 분이심을 보게 됩니다. 어찌든지 사람은 높아지려고 어떻게든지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면서도 참 우리 마음이 막 이렇게 옵니다. 하지만 다윗과 같이 우리 솔로몬과 같이 계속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 반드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높여주신다라는 것을 우리 믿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우리 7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아멘. 솔로몬은 자신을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한다라고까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8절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의 선택하신 큰 백성이지만 자기는 정말 정말 작고 무지한 존재입니다 라고까지 고백을 합니다. 또 솔로몬은 그 백성은 자기의 종이 아니요 주의 백성이라고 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왕이 됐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종이요 자기를 섬겨야 되는 그러한 존재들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데, 왕인 이 솔로몬이 백성은 자기의 종이 아니요 주의 백성입니다 라고 이렇게 거듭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솔직하고 또 겸손하게 나아갈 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도 솔로몬의 마음은 주 앞에서 겸손하고 또 가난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이런 자들을 정말 귀하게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 땅에 살면서 겸손하게 주를 높이며 주의 일들을 감당할 때 우리 솔로몬이 받았던 그 엄청난 은혜와 축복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 다시 한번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가 또한 솔로몬의 기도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clears throat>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은 왕으로서 칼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채찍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부와 어떤 호사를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자기의 어떤 장수, 이 장수의 의미는 자기가 오래 살게 해달라는 물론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왕의 위를 오랫동안 차지할 수 있게 유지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내용이 되는 거죠. 이런 것도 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이것은 누구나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도 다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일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기가 위대해지기를 구함보다 그의 백성의 장래를 형통하게 하기 위하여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맡겨주신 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지혜를 구했던 것이죠. 자기와 자기의 백성에게 정의가 실현되기 위하여 솔로몬은 기도했습니다. 자기의 어떤 영예보다 자기의 의무 충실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다른 어떠한 생각들, 어떠한 환경들, 사정들 때문에 내가 그 일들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낭패가 생기지 않게 해달라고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또 그것을 우리 백성들에게 또 잘 그것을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구했다라는 그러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이 솔로몬의 기도를 기뻐하셨습니다. 우리 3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구하는 이 기도의 내용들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음에 맞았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후로 그 지혜를 아주 귀하게 여기게 되죠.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잠언 4장 7절로 8절 제가 읽겠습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계속해서 지혜를 구하는 그러한 솔로몬을 봅니다. 그리고 이 지혜는 궁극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많이 오해할, 지식과 지혜를 또 잘못 헛갈릴 때가 있고요. 예? 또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을 그냥 어떤 일을 잘 해결하는 어떤 능력 정도로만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혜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죠. 지혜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말씀하고 있습니까? 잠언 9장 10절. 이 잠언 또한 이 솔로몬의 이 고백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 또 그 거룩한 자를 알아가는 게 명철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구하고 또 계속해서 이루어야 될 것은 우리 하나님을 자꾸만 잘 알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의 편에서의 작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예배 생활을 할 것이며, 어떻게 내가 전혀 어떤 성경적인 이런 이 앎이 없는데 예배 시간에 이 말씀이 들려오겠습니까? 계속 악순환은 계속되는 것이지요. 어쨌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우리 솔로몬은 그것을 정말 귀하게 생각할 줄 알았고 그것을 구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그리스도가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어리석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지혜인 것이죠. 우리 고린도전서 1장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따라서 솔로몬이 구한 이 지혜는요, 하나님 자신을 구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더욱 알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기도입니다. 여러분, 다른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뭐 있고 우리가 원하는 어떤 부분들이 있지만 우리가 제일 먼저 기도하고 또 응답받아야 될 기도가 바로 이것이라 이거죠. 인간이 가장 큰 기도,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기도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이 기도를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마치 모세가 기도했던 것처럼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날마다 날마다 올려드릴 수 있는, <coughs> 하나님을 내가 더 잘 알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기도는요, 응답을 받게 되지요. 열왕기상 3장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기도한 결과 솔로몬은 명석한 지력, 곧은 판단력, 또 예민한 통찰력, 풍성한 하나님의 은사까지도 가지게 되죠. 역사상에 그와 같은 통찰력과 또 선견지명을 가진 자가 없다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혜, 즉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솔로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솔로몬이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열왕기상 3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들에게 모든 다른 것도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눈앞에 보이는 어떤 물질보다 주의 은혜를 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나의 어떤 아주 크든 작든 어떤 유익보다 정말 정말 주의 은혜를 더 귀하게 생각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자꾸만 까먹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롯의 눈앞에는 소돔과 고모라의 기름진 들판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시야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전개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지혜와 재물을 함께 누림은 사람들이 받는 축복 중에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하지만 지혜와 은혜 없이 재물과 권력만을 가지고 있으면 이것은 폐륜화가 됩니다. 또 지혜와 은혜는 있어도 또 재물이 없는 자는 어떻게 보면 좀 약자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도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도 당연히 가난해야 되는 거 아닌가, 검소한 삶이 우리의 최고의 삶 아닌가, 그걸 어떻게 좀 자랑하듯이 막 내밀고 부자인 성도들을 막 보고 이러면 저 사람은 뭔가 죄를 지어서 저렇게 부자가 됐을 거야 막 치부해버리고 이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신자들에게 물질을 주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이거죠. 또 그 받은 물질을 잘 선용해야죠. 정말 그렇게 받았는데 그 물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지 않고 내 호의호식을 위해서만 쓴다 그러면 정말 그것은 <laughs> 폐륜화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지혜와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물질까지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물질을 잘 선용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가 이 솔로몬이 받았던 그 축복들, 그 은혜들을 오늘날에도 우리가 받아 누리며 마음껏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오늘 이 시간 주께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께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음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아니 우리 한평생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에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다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구하라고 하십니다. 나에게 좀 구하라 라고 하십니다. 어떤 일이 생길 때마다 그냥 혼자 끙끙끙끙 거리지 말고 정말 다 하나님 앞에 좀 구하라 이거죠. 다 오픈해서 다 올려드려라 이겁니다. 다 들어주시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구하시렵니까? 솔로몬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정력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지 마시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좀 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나라, 그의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그의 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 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주님을 구하면 여러분 주님이 오십니다. 주님이 오시면 그의 모든 것이 다 따라옵니다. 오 주님, 나의 생명이신 주님, 내가 당신을 구합니다. 당신은 나의 소망이요, 나의 기쁨이요, 나의 구원이십니다. 나에게는 당신만이 있을 따름입니다. 항상 이렇게 진심으로 이렇게 기도하고 구하며 응답을 얻게 되는 저와 우리 경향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